자, 발전 백팔십칠 번. 정의역이 마이너스 일과 이 이하제. 마이너스 일과 이 이하인 함수에서 어, 에프엑스는 a분의 삼의 x제곱의 최대값이 사가 된대. 여기서 문제가 있는 게 뭐냐면은 밑이 삼분의 a가, 아, a분의 삼이 일보다 큰지 작은지 알아 모르나 지금?
몰라요.
모르지? 그래서 경우를 나눠야 돼. 첫 번째, 밑이 a분의 삼이 밑이 일보다 크다라고 생각하자. 즉 a가 삼보다 어떤 거야? a가 삼보다 작은 경우지. 됐나? 증가 그림이야, 감소 그림이야?
중,
증가. 오케이. 증가니까 뭐 집어넣어야 맥심이 되겠노? 오케이. x에 이를 집어넣으면 뭐 되노? a 제곱분의 구가 되겠지?
네,
a 제곱분의 구가 맥심 얼마나 된다? 사라 되겠지? 이게 사다 되는 거고. 따라서 a 제곱은 사분의 구제.
네,
양수 a 이렇게 했으니까 a는 얼마? 어? 이분의 삼. 됐나? 두 번째, 밑인 a분의 삼이 영보단 크지만 뭐보다 작다? 일보다 작다. 다시 말해서 a가 얼마보다? 삼보다 크다 되겠지? a가 삼보다 크다. 맞나? 이때 무슨 함수 된다? 감소함수가 된다. 감소함수. 돼요. 그럼 x에 뭐 넣었을 때?
마이너스,
마이너스 일 넣었을 때 x에 마이너스 일 넣으면 뭐 되노?
삼분의
삼분의 일이 되겠지? 이게 뭐가 된다? 맥심이 사가 돼야 되고 a는 얼마다? 십이다. 돼요.